네, 안녕하세요. 트럭일번지입니다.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물류 그리고 영업용 넘버, 예, 법인, 전국 어디든 화물 운송하는 대표적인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 삼 점 오 톤 윙바디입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현재 우리나라에 가장 활발하게 운행되는 차종이 바로 현대 올뉴마이티죠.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게 이 이스즈엘프 트럭과 그리고 더센, 예, 이렇게 총 세 가지 종류의 차종이 현장 운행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이스즈엘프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입니다. 이 차량 화물 운송했던 영업용으로 사용했던 차량이라서 연식은 신차로 출고했을 때 이십일 년식 출고됐지만은 아무래도 영업용이다 보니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한 삼 점 오 톤 윙바디고요. 그리고 내부는 개인이 쉴 수 있는 예, 평판 시트로 추가적으로 보강을 한 상태고, 상시 후방캄에 블랙박스, 예, 소모 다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예, 소모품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는 윙바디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식으로 출고된 지 약 이 년밖에 안 됐지만 주행거리가 좀 있지만은 예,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예, 이십일 년도에 신차로 출고한 다음에 윙을 새롭게 장착하면서 신조로 관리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이나 미션, 예, 화물 운송이든 납품 운송이든 전혀 걱정 없이 예, 당일 출고로 현장 투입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예, 안에 보시면은 다양한 짐을 조금 효율적으로 실을 수 있게 바닥은 철판 보강이 되어 있고, 윙바디 중에서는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바로 예, 제원이죠. 이 윙바디 차 현대에서는 좀 차별화된 차량이라 볼 수 있어요. 이 현대에서 올뉴마이티 와이드 육 점 육 출고되는 차량과 동일한 제원이 길이가 오천칠백, 넓이가 이천삼백, 그리고 높이가 이천삼백으로 제작되는 가장 예, 특별한 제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화물 운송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고 법인이든 개인이든 납품하시는 분들 가장 많이 싣는 게 예, 케이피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 천백에 천백 사이즈의 팔레트를 총 열 장 실을 수 있는 제원이고, 그 열 장을 싣고도 이 뒷부분에 네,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예, 효율성은 정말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이십일 년식이니까 당연히 유로식스 엔진에 요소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매연 걱정 없고, 단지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올뉴마이티와 다르게 예, 이스즈엘프 윙바디 경우에는 마력수가 이십 마력 더 높은 백구십 마력이라는 점이 예, 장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 점 오 톤 윙바디에서도 정품, 광폭 두 가지 종류로 나눠지지만은 현장 용도에 따라서 필요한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광폭 윙바디도 매입을 하고 정품도 매입을 해서 이렇게 상품 준비를 완료한 상태에서 직접 차고지에서 보시고 결정할 수 있도록 정비를 진행 중에 있고요. 이 윙바디 외에도 다양한 차종 현장에서 직접 움직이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현장에 필요한 차량 트럭 일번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